안녕하세요, 봉트로입니다. 오늘도 제가 추억의 물건들을 이렇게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오늘 가지고 온 물건들은 바로 비디오 테이프입니다. 비디오 테이프는 90년대, 80년대부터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80년대 초반이나 그때부터 이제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 90년대 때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재밌는 만화 영화라든지 이제 그 만화 이렇게 저희가 어렸을 때 많이 비디오 가게 가서 빌려본 기억이 있어요. 근데 이 비디오 가게가 저희 동네에서 한 5군데 정도 있었는데, 이제 그때 당시에는 뭐 요즘에는 이제 DVD나 뭐 아시겠지만 블루레이 디스크 이렇게 화질이 좋고 그러니까 CD로 이제 많이 보잖아요. 아니면 컴퓨터 다운 받거나, 근데 뭐 아니면은 이제 그 넷플릭스나 뭐 이런 걸로 볼 수 있는데 간단한 핸드폰. 예전에는 그런 게 전혀 없었죠. 핸드폰도 없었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비디오 테이프라는 영상 계기로 해서 이제 그 TV랑 연결해서 이제 그 봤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랬을 때 그래서 신작이 나오면은 무조건 이제 비디오 가게 달려가 그 제가 원하는 만화나 만화 영화가 있으면은 바로 이제 빌리고 싶은데 이미 누가 빌려갔어요. 그럼 며칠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또. 그래서 항상 예약을 옛날에 받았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요. 어찌됐든 비디오를 항상 들려서 이제 그게 그 테이프가 신작이 나왔거나 이제 누가 빌려간 거를 빨리 반납을 해주길 바랬던 그런 어렸을 때 기억이 납니다. 그 연체료도 있죠. <laughs> 이게 또 그 비디오를 이제 빌려갔는데 이제 또 늦게 갖다 주면은 이제 연체료가 붙습니다. 그때 당시 하루에 300원인가 500원 붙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하여튼 어렸을 때 그런 추억이 생각이 납니다. 그러면은 오늘 제가 꺼낸 비디오 테이프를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어떤 게 있냐면은, 자, 이제 만화 쪽으로 보여드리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비디오 테이프 깍은 크기가 약간 조금씩 틀려요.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세트로 나온 것도 있습니다. 이거는 겉에는 종이 재질이고 안에 비디오 테이프가 들어있는 형식입니다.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이제 여러분 딱 보면 아시겠죠? 아톰. 정말 고전 만화죠. 저도 어렸을 때 많이 봤는데, 자, 이 소년이 이제 그 로봇으로 개조가 돼가지고 악당들을 물리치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내용이 나오죠. 우주소년 아톰. 근데 원래 우주소년 아톰이 돌아온 아톰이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3부작으로 되어 있고요. 자, 와우, 제조년 월일이 1991년입니다. 와, 그럼 이게 몇 년이 됐다는 거야 지금. 와, 저도 이거 제조년 월일은 안 봤는데 사놓고 진짜 오래됐네요. 91년도에 나왔어요. 제 초등학교 1학년 때 나온 겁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열어보면은 비디오 테이프 이렇게 3개 들어있어요. 아, 이거 보면 또 옛날 생각이 나네요. 저도. 자, 테이프는 이렇게 생겼었죠. 아, 돌아온 아톰. 아, 근데 이게 비디오 이게 이쁘네요. 노란색이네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이제 이게 필름이죠. 그래서 이게 이렇게 놓은 다음에 이 영상기가 돌아가면서 이제 영상이 나왔던 그런 방식이었는데, 이게 또 많이 그니까 만약에 제가 비디오 테이프 하나를 계속 오랫동안 돌려보면 이게 또 끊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필름이. 어찌됐든 정말 오랜만에 보네요, 비디오 테이프. 자, 1편, 2편 돌아온 아톰. 상영 시간은 50분이네요. 그리고 3편. 자, 이렇게 돌아온 아톰. 한번, 영상 플레이를 한번 해보고 싶네요, 진짜. 자, 돌아온 아톰 1, 2, 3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만화 영화인데 이것도 바로 절대무적 라이징 비디오 테이프입니다. 자, 이것도 똑같이 이제 그 세 개가 들어있는 거예요. 3부작. 자, 이것도 진짜 어렸을 때 많이 봤었던 만화 영화죠. 자, 이거는 이제 제가 알기로는 이 세 명이 이제 학생인데, 이 라이징호가 아마 학교에서 아마 이게 로보트가 튀어나왔나? 다른 거랑 좀 캡틴 사우스랑 헷갈리는데, 어찌됐든 자, 이게 로보트가 되게 멋있었어요, 라이징호가. 예, 제가 이게 기억이 나는 거는 1호기가 이제, 이거 제가 프라모델도 있거든요. 있는데 1호기가 새였고 2호기가 그 사자였고 3호기가 이제 몸통을 담당하는 그 작은 로보트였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것도 이거 제작년 월일이 93년도네요. 93년도. 아, 이것도 꽤 오래된 만화 영화네요. 자, 라이징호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아, 노란색으로 케이스가 돼 있고, 자, 절대무적 라이징호.
형식은 노란색이 똑같네요. 아까 비디오 테이프. 상영 시간은 48분이네요. 94년도에 나왔고 1, 2, 3. 네, 라이징호 1, 2, 3도 보여드렸고요. 자, 그리고 요런 거 이제 종이로 나왔던 거고, 이제 원래 이제 비디오 각 테이프는 요런 게 이제 그 대여소에는 다 이렇게 돼 있었죠. 곰돌이푸의 즐거운 하루. 이것도 97년도에 나왔네요. 이거는 97년도에 나온 테이프고, 다 깍이 이렇게 삼면으로 이렇게 돼 있었죠. 이렇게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이게 또 오픈하는 맛이 있어요. 자, 이렇게 돼 있었죠. 자, 곰돌이푸. 자, 이것도 노란색이네요. 테이프는. 자, 이게 또 추억의 곰돌이푸. 곰돌이푸도 진짜 오래된 만화 영화죠. 그리고 이거는 손오공이라고 영화 한국판인데 이거 어디 나라에서 나온 건지는 모르겠어요. 어찌됐든 손오공 97년도에 나왔네요. 만화 영화가. 오픈해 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또 녹색으로 되어 있네요. 녹색 손오공 테이프. 금강기. 옛날에 진짜 이 비디오 테이프가 엄청 이제 대여소에는 꽉 찼었죠. 그 진열되어 있던 게. 그리고 이건 좀 이제 영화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영화는 이건 이제 정말 유명한 영화죠. 타이타닉 비디오 테이프입니다. 이렇게 좀 한정판식으로 나온 타이타닉이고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의 이제 <clears throat> 데뷔작이죠. 거의 데뷔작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이걸로 떴으니까. 자, 보시면은 타이타닉 호가 이렇게 보이죠. 안에 케이스가 이렇게 타이타닉 그 비디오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것도 있네. <laughs> 자, 이렇게 또 광고판이 있네요. 아나스타샤 이렇게 매니아, 이제 디카프리오 이제 15% 할인 그런 쿠폰이 들어가 있네요. 자, 이렇게 또 광고판이 하나 있고요. 아, 그리고 책자가 하나 들어가 있네요. 이게, 아, 이건 아직 처음 봤는데. 아, 이렇게 사진이 들어가 있네. 타이타닉. 아, 이렇게 사진이 들어가 있네요. 타이타닉. 아, 자, 이거는 이제 그 주인공 여자가 이제 노년기가 돼서 이 타이타닉 그때 있었던 일을 얘기해주는 그런 장면이죠. 자, 주인공, 아, 이름이 뭐였지? 까먹었어요. 아, 주인공 이름이 뭐였지? 아, 까먹었네요. <laughs> 어쨌든, 자, 이제 이거 보면 또 옛날 생각이 나네요. 옛날에 이제 많이 봤었죠. 이런 장면이 또 담겨 있네요. 자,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모습. 이거는 뭐 영상 필름인가? 어쨌든 이렇게 가운데 영상 필름이 들어가 있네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가운데 영상 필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타이타닉 한정판 비디오 테이프로 보여드렸고요. 이 노래도 엄청 유명했었죠. My Heart Will Go On. 지금도 이제 많이 제임스 카메론 대작 영화 중 하나로 손꼽히는 타이타닉, 정말 재밌게 봤었어요. 저도 슬프게 봤었던 그런 영화입니다. 자, 타이타닉 보여드렸고요. 다음은 이제 우리나라 쪽으로 좀 넘어가서, 자, 우리나라에서 만든, 자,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김정식 배우가 옛날에 연기를 했었던 김청기의 공초도사 슈퍼 홍길동 저 비디오 테이프입니다. 자, 이게 1편은 심형래 배우가 했었고 2편부터는 이제 김정식 배우가 해서 이제 시리즈를 계속 이어나갔죠. 이것도 저는 재밌게 봤었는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근데 왜 또 비디오는 슈퍼 홍길동 3이 들어가 있지? <laughs> 어떻게 된 일이지? 다른 데 놔뒀나? 어찌됐든 안에 내용물 좀 틀리네요. 슈퍼 홍길동 3가 들어가 있고, 이것도 90년도에 제작이 됐었습니다. 아, 아니, 한번 찾아봐야겠네. 이제 비디오 테이프가 집에 많은데 이리가 그때 정리하다가 잘못 놓은 것 같아요. 한번 나중에 제가 또 우레메라 이런 것도 가지고 있으니까 창고에 있는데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자, 슈퍼 홍길동. 자, 네, 코믹하죠. 네, 재밌게 봤었던 슈퍼 홍길동 <clears throat> 만화 영화입니다. 그리고 또 이건 나중에 보여드리고, 자, 이건 또 우리나라 대표 애니메이션이죠. 로보트 태권브이입니다.
로보트 태권브이 30년에 돌아온 우리의 영웅 여기 나와있죠. 이거는 다시, 그러니까 원래 옛날에 그 나왔던 비디오 테이프를 다시 영상 복원을 해서 나온 거래요. 2007년도에 나왔네요. 자, 로보트 태권브이. 달려라 달려 로보트야. 로보트 태권브이죠. 자, 로보트 태권브이 비디오 테이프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또 애니메이션이 있죠. 바로 아기 공룡 둘리입니다. 아기 공룡 둘리 비디오 테이프고요. 이거는 지금 몇 편이냐? 4편, 2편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자, 마이콜, 둘리, 도우너, 희동이, 고길동, 또치. 자, 캐릭터 이름은 다 알죠 우리가. 그래서 진짜 재밌게 봤던. 그리고 이게 에피소드가 3개씩 들어가 있어요. 1편은 보신 이상한 램프의 할아버지, 그리고 2편이 둘리 소인국, 3편이 꼴뚜기별의 왕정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자, 아기 공룡 둘리도 요즘 버전이 있고 옛날 버전이 있는데 옛날 버전은 너무 좋아합니다. <laughs> 예, 어렸을 때 봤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자, 이거는 와, 제작년 올인이 1988년도예요. 와, 진짜 오래됐네. 와, 이게 내가 4살, 거의 뭐 제가 84년생이니까 4살 때 나온 거고, 또 신기한 게 88년도 12월 18일. 와, 또 제 생일에 나왔던 거네요. 와, 이거 좀 신기한데? 어찌됐든 아기 공룡 둘리, 자, 비디오 테이프입니다. 자, 아기 공룡 둘리. 아, 좀 보고 싶네요 진짜. 아, 나중에 봐야지 비디오 테이프로. 재밌게 봤었고요. 또 동일한데 내용은 틀립니다. 그러니까 팩, 아니 깍은 똑같은데 1편은 형아 가지마, 2, 3편은 과거로 여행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아, 이 2편 이게 과거로의 여행이 좀 슬픈 에피소드였어요. 제가 알기로는. 근데 테이프는 또 틀리지?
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기 공룡 둘리. 자, 이렇게 아기 공룡 둘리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뭐냐면 썬더 빅맨이라고, 자, 어렸을 때 지금 재밌게 봤었던 삼민의 초능력자 썬더 빅맨. 자, 약간 히어로물 같은 느낌으로 만들었던, 보시면은 이렇게 3인의 히어로가 나옵니다. 이건 저도 잘 보지 못했는데 재밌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놓은 거거든요. 자, 이것도 92년도 11월 달에 제조가 된 그런 만화 영화네요. 김청기 감독이. 자, 아시는 분들은 이제 보셨던 분들도 있고, 근데 저는 이제 이때 우레메나 드래곤볼을 많이 봤기 때문에 이걸 봤었던 기억은 별 크게 없는데, 근데 저번에 뭐 다른 영상을 보니까 재밌긴 재밌더라고요. 자, 썬더빅맨. 이것 나름 유명했던 만화 영화예요. 썬더빅맨. 상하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이게 상편이고 이게 하편. 하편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비디오 테이프도 자, 들어가 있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어렸을 때 이제 많이 좋아했었던 H.O.T 뮤직비디오 테이프입니다. H.O.T. 정우혁, 강타, 문희준, 토니안, 그리고 이재원, 이렇게 5명의 멤버가 있었죠. 뮤직비디오 모음집입니다. 자, 모음집이 1편이 전사의 후예, 2집이 늑대와 양, 행복 We Are the Future, 3집이 열마초 우리들의 맹세, 4집 아이야 투지 이렇게 수록이 되어 있네요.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아, 이게 엽서가 들어가 있네. H.O.T. 이렇게 엽서가 들어가 있네요. 아, 이거 보면 또 어렸을 때 이제 학교 중학교 때 시절이 또 생각이 나죠. 이제 중학교, 자, 엽서가 이렇게 하나씩 들어가 있습니다. 두 장이 들어가 있네요. 자, 그리고 비디오 테이프, 뮤직비디오, 모음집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늘 꺼내놓은 비디오 테이프는 다 보여드렸고요. 이렇게 또 여러분들도 이제 어렸을 때 이 영상 매체로 해서 추억을 많이 생각하셨을 것 같아요. 비디오 테이프, 그러니까 요즘에 DVD나 블루레이 디스크 뭐 여러 가지 좋은 영상들 많지만 또 이건 또 이걸 보는 좀 저는 맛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영상이 좀 화질이 안 좋더라도 그때 당시에 이제 또 추억이 소환이 되면은 뭐 그것만 해도 저는 이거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 여러분들도 한번 집에 아직도 영상기가 있거나 비디오 테이프가 있으시면은 한번 틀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자, 이런 또 요런 비디오 테이프는 또 조그만 브라운관 TV 봐야지 또 어렸을 때 생각이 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비디오 테이프를 보여드렸고요. 봉트로는 다음에 또 다른 또 추억을 소환을 할 수 있는 물건을 찾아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봉트로는 다음에 다시 올게요. 여러분들 행복하세요.